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개정 관련 내용과 공수처 법안 외 네 개 법안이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연동형 비례대표제하고 공수처 법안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의 마지막 점을 찍는 거다. 그 형태를 어, 좌파 연정의 형태로 어, 그들이 과반 혹은 훨씬 많은 의석을 가지기 위한 포석을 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이 국회에서 어, 투쟁을 하고 어, 이런 패스트트랙 반대의 어, 여러 가지 행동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과연 그 시, 작년 십이월 십오일 날 연동형 비례대표제 등 그런 관련되는 그 오 당의 합의문을 보면은 어, 과연 자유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의 유승민 쪽 바른정당 계열 사람들이 막을 수 없었던 일인가? 그때 사인을 하면서 벌써 이것은 패스트트랙에 올라가는 그런 절차를 밟는 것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대한애국당은 마지막 합의상 원포인트 개헌에 대해서 예의주시를 했고, 그동안 어, 회의나 집회를 통해서 내각제 음모다. 이것은 자유한국당 내 내각제 세력하고 또 더불어민주당 좌파들의 어, 내각제 음모다. 그 내각제는 바로 어, 고용세습과 같은 국회의 국회의원 세습을 하겠다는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을 묻어버리겠다는 것이고, 문재인 정권의 소위 말하는 촛불혁명이라는 이 반자유민주주의 혁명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우리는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어, 내각제 음모, 어, 또 연방제 음모의 야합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예의주시했습니다. 결국 지난 보궐선거를 통해서 어, 좌파들은 이 내각제, 자유한국당 내 내각제 세력들과의 연합 연대가 아니라 좌파 연정을 통해서 어, 이 장기 집권 음모 또 자기들의 어, 촛불, 거짓 촛불에 대한 정당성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막 밀어붙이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은 자유한국당의 정치력의 부족입니다. 또 국민들의 생각하고 전혀 다른, 전혀 다른 내각제 얘기를 했던 나경원 원내대표의 정치력 부재뿐만이 아니라 자유한국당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이원집정부제 내각제 세력들의 음모가 낱낱이 드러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좌파 장기 집권 음모, 좌파 독재의 장기 집권 음모, 좌파 연정에 대항할 수 있는 강력한 우파 연대가 필요하다. 그 우파 연대는 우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불법 거짓 탄핵의 정의, 정의를 내려야 된다. 이 불법 거짓 탄핵을 그냥 묻고 문재인 좌파 정권 끌어내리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는 것은 국민의 동의를 얻을 수, 얻을 수, 얻을 수 없을 뿐 아니라 다음 총선에서 참패를 가져옵니다. 다음 총선은 지금의 좌파 연정하고 대항할 수 있는 강력한 우파 국민들의 통합입니다. 우파 국민들의 통합을 통하지 않으면은 지금의 좌파 연정 세력들과 총선을 하는 순간 백전백패입니다. 어떠한 선거 연방제 뭐를 가기 위한 지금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제도가 되더라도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에 대한 명확한 그 거짓 불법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국민들한테 다가가서 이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 없는 문재인 정권 퇴진을 위한, 또 무능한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위한 여소야대를 만들어 달라, 이렇게 국민들한테 하소연하고 국민들의 도움을 요청할 때 국민이 하나가, 보수파 국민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이 국회 선진화법에 묶여서 이틀 하다가 풀잎같이 어? 저항하지 못하는 이, 이 상황은 이제 정치권의 보수, 우파, 보수, 우파 정치권의 한계가 온 거예요.
전제 조건은 우선 박근혜대통령 거짓 탄핵에 대한 잘못됨을 인정하고 또 거짓 탄핵에 앞장섰던 탄핵 주도 세력에 대한 심판. 그 심판은 간단합니다. 정계 은퇴입니다. 그 심판을 통해서 한 단락을 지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총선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해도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 또 좌파 포퓰리즘 정책, 어, 안보의 빗장을 열어준 구일구 군사합의의 어, 반헌법적 행위, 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어, 언론방송 통제, 행정부의 인사참사, 또 사법부에 대한 어, 그러한 장악, 뭐 이 모든 것이 삼권 분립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반헌법적 행위지 않습니까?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우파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다음 총선에 어, 우파 국민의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다. 지금 자유한국당하고 뭐 대한애국당의 통합 문제, 그 이전에 우파 국민의 통합이 더 중요합니다. 국민들이 마음이 하나로 합쳐져야지 되지 않습니까? 국민들의, 어? 우파 국민들의 반은 그 마음이 하나로 합쳐지지 않고 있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박찬주 육군 대장이 무죄가 되고 또 각 언론에서 뒤늦은 전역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군을 장악하기 위해서 구일구 남북 군사 합의에 저항하는 군인들을 장악하기 위해서 이재수 사령관을 죽음으로 몰았고, 박찬주 참군인의 박찬주 사성장군을 공관병 갑질이라는 지금까지 군에서 관례적으로 있었던 그 일반적인 상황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사성장군을 영창을 보내서 군의 영창에서 사성장군이 잡혀있는 그런 연출을 하고, 더 이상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촛불 정권에 군이 저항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박찬주 장군 개인의 명예를 훼손한 것이 아니라 육십만 대한민국 군인의 자존심을 다 뺏어버린 겁니다.
박찬주 장군은 정치인들이 평화를 외칠 때 군은 전쟁을 각오해야 한다 라는 전역사의 말을 남겼습니다. 특히 지금 좌파 독재 정권의 안보쇼, 북핵쇼, 평화쇼에 국민들이 넋을 잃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들이 얘기했던 군사합의는 대한민국 안보의 빗장을 열어줘, 열어제꼈고 대문을 열어줬습니다. 결국 그들이 했던 북핵쇼는 지금 완전히 거짓으로 드러난 거 아닙니까? 박찬주 장군이 늦은 전역사에서 한마디 한마디 했는 대한민국 안보에 대한 걱정, 군의 정치적인 중립, 우리 군의 명예, 또 군인이 가져야 될 그러한 군인 정신, 이러한 부분에 동의를 표하고 대한민국 군은 안보 제일, 아무리 국방백서에 북한군을 우리의 수괴로, 우리의 주적으로 하지 않고 빼버렸지만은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주적은 북한 김정은 씨의 지시를 받고 있는 북한 괴뢰군입니다. 우리 군의 장성을 비롯한 지도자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군은 어떤 정부의 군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군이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는 군이다. 이런 인식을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대한애국당은 문재인 정권이 정권을 잡고 이 개월 만에 공공기관 공기업에 대한 성과급 폐지를 할 때 경고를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정년 연장 이 년 연장에 청년 일자리가 반토막 나는 상황이 와서 청년 일자리 확충을 위해서 공기관, 공공, 어, 공기업, 공공기관에 대한 성과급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달성을 했고, 어, 그 이후에 천 명 이상의 기업에 대한 성과급 제도 도입을 시작하는 무렵에 지금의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민노총이 첫 번째로 요구했던 것이 성과급 폐지고 문재인 정권은 정권 잡자말자 성과급 폐지를 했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합니다.
공기업 공공기관의 효율성과 수익성을 포기하고 비정규직을 정규직화시켜서 들어가는 비용, 또한 박근혜 정부 때 삼백삼십구 곳의 공기업 공공기관의 당기순이익이 이천십육 년 십오조인데 반해서 문재인 정권 들어오자말자 이천십칠 년 칠 조로 반토막이 나고 이천십팔 년 일 조로 십오분의 일이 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떨어지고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통해서 삼백오십, 삼십오만 명이었던 임직원이 사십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임금뿐만이 아니라 복리후생비만 천억이 증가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렇게 일자리를 만듭니다. 공무원 십칠만 팔천 명 늘리고 또 공기업 공공기관 임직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일 분기까지 오만 칠천 명을 늘었습니다. 그것이 문재인 정권의 일자리 통계판입니다. 오만 칠천 명의 생산직 일자리가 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 업종에 속하는 공무원들이 늘었다는 겁니다. 공공기관, 어? 공기, 공기업의 임직원이 늘었다는 겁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의 경제 총생산, 경제성장률 지디피가 일, 사분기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통계를 받았고, 오늘 또한 신문에 나오고 있는 공기업 공공기관의 비효율 수익성을 포기한 문재인 정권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더 이상 탈원전, 비정규직화의 정규직화, 포퓰리즘에 대한 육십 세 이상의 일자리, 또 공무원 정원, 이러한 정책을 쓰면은 대한민국 경제는 회생불능으로 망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한애국당은 적극적으로 당의 정책, 일자리 정책뿐만 아니라 공기업 공공기관에 대한 당의 정책을 정리해서 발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